개 똑같은데. 지금 잠갔잖아.
자, 같이 갑니다. 그래서 거기 다시 지금 몇 쪽이야?
15쪽.
지금 32번 계속 할게요. The way 뒤에 how가 생략된 거야?
네.
알았죠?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 정보가 너에게 도달하는 방식이죠? 아까 마샬이 이렇게 주장했는데 is more important than 그 정보보다 정보가 도달하는 방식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정보보다는. 왜냐면 같은 정보여도 어떤 색깔의 고글을 쓰느냐에 따라 다르잖아, 지금. 같은 정보여도. 그죠? 자, TV는 너에게 알려줍니다. The world is fast. 세상이 빠르고 that 동그라미 앞에 있는 that하고 연결하셔야 돼.
빠르.
이 두 개가 뭐야? 병렬입니다. 됐죠? It is about surfaces and appearances. 그죠? 그것은 뭐와? 뭐와? 표면과 겉모습이 라고 중요한 것은 표면과 겉모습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됐죠? 오케이?
네. 근데 이것도 맞는 거 아닐까?
자, 33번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자, 써보세요. 헛된 본질 탐색으로 이어지는 잘못된 개념을 주의하자. 됐어? 다시 봅시다. 컨셉들은 are vital. 뭐하다? 필수적이래. 그죠? 그거 써놔. essential 한번 써보세요. 스펠링 모르면 물어봐. 컨셉들은 필수적입니다. 인간의 생존에. 그죠? We must also be careful with them. 그죠? 이 them 동그라미 컨셉 얘기하는 겁니다. 컨셉. 그죠? 그래서 컨셉들은 필수적인데 인간 생존에 우리는 주의를 주의 깊게 해야 되죠. Within them, 그들 컨셉들 안에서. Because 왜냐하면 컨셉들은 open the door to essentialism. 뭐 한다? 컨셉들은 본질주의의 문을 열기 때문에.
본질주의로 향하는 문을
개념이 본질주의로 향하는 문을 열어. 개념이. 오케이? 근데 이제 이 본질 탐색이 좀 헛됐다 이 얘기를 끝에 하고 싶은 건데. 자, they 동그라미 they는 뭡니까?
야, 지금 이 내용을 이해하셔야 돼. 알았죠? 개념이 본질주의로 향하는 문을 연대.
예.
됐죠? 그 다음 그들은 encourage us to see things that aren't present. 그죠? 지금 현재 뭐 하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보도록 우리한테 만드는 거. 무슨 얘기냐면 컨셉 있죠.
네.
컨셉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 컨셉은 눈에 하나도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데 예를 들어서 방 안에 불을 다 껐어. 진짜 깜깜해. 이 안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으래. 얘 찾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게 컨셉인 거야. 방 안에. 근데 이 안에 검은 고양이가 있다고, 없는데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사람들이 막 찾겠죠. 컨셉이 이 컨셉이야. 그렇잖아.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스타우트, 이 사람 이름 좀 알아두세요. 파이레스테인, 그죠? 파이어스테인. 파이어스테인은 opens his book Ignorance. Ignorance 밑줄. 이게 뭐야? Ignorance가 뭐야?
책이
그러니까 책 이름이 뭔데? 원래 무시란 뜻이야 원래.
무시.
여기서 with the old proverb, 옛날 그 뭐냐 속담과 함께 시작했는데 It is very difficult to find a black cat in the dark room. 그죠? 어디서?
어두운 방에서.
방에서 black cat 찾는 것은 어렵지. 특히 when there's no cat, 뭐가 없으면.
고양이가 없으면.
고양이.
고양이 여기서 고양이는 뭘 얘기하는 거야? 컨셉을 얘기하는 거야. 아, 컨셉도 없는데 야, 컨셉을 한번 찾아보래. 어떻게 찾아 띠발?
무슨
보이지도 않는데. 너 뉴진스의 컨셉이 뭐야?
뭐야?
뉴진스 컨셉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거야? 모르죠?
단월드.
어?
어?
단월드가 뭐야?
그 정신 수련하는 데 있어.
그 다음입니다. This statement, 이러한 그 진술은 essences 별표, 이게 뭐야? 에센스가 뭐야? 아까 했잖아. essential.
본질.
이제
본질에 대한 탐구를 요약할 수 있대. 됐죠? History부터 서술형. 됐죠? 역사는 has made many examples of scientists who search fruitlessly 밑줄. Fruitlessly가 무슨 뜻이야?
헛되이.
어, 헛되게. 그러니까 fruit가 원래 열매란 뜻이거든. 그러니까 열매 없이 헛되이 그죠? 헛되게 뭘 찾는 거야? 본질을 찾고 있는 과학자들의 많은 예시를 갖고 있대. 왜냐하면 그들은 잘못된 개념을 사용하고 있거든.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hypothesis 뭐를?
가서
가설들을 이끌기 위해서 잘못된 개념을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구가 태양을 도니 태양이 지구를 도니?
지구가
근데 옛날에 태양이 지구를 돈다 그랬잖아.
지구가 태양을. 네.
얘네들은 잘못된 가설을 이끌기 위해서 되게 fruitlessly 어떻게 헛되게 본질을 탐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해돼 안 돼?
네.
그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거 서술형. Feuerstein. 끝까지 서술형이야. 끝까지.
끝까지.
어. 합니다. 자, 파이어스테인은
파이어스테인은 빛나는 에테르의 예시를 줬다.
야, 이거 읽어봐. 빛나는 발광을 해봐.
Luminiferous.
어, 그렇지. 에테르라고 그 저기 청담동 가면 우리 집이 여기 있거든. 길 건너면 존나 길 건너요. 바다 아니 그 강을 건너잖아. 진짜 엄청 좋은 아파트가 하나 있어.
아, 아파트.
이게 에테르 청담이야. 여기 아이유가 산대. 우리 집은 기울어져 가고 얘네 집 존나 멋있고. 얘 집 200억.
아, 앞에 유물이 있었네. 비싸게 샀다.
<laughs>
그러니까 집값이 비싸지.
자, 합니다. 에테르 그죠? 그 발광 에테르래. 이게 뭐야? 뭔지 에테르가 뭔지 모르잖아. 뒤에 콤마 동그라미 동격. 아주 뭐한 물질이야?
신비로운
신비로운 물질인데. 자, 지난번에도 했다. Be thought to, be thought to 뭐뭐라 여겨지다. 그죠?
네.
뭐라고 여겨지는 거? 우주를 가득 채운대.
우주를 가득 채우다.
그죠? So that 동그라미 뭐뭐 하기 위해서.
네.
그죠?
네.
빛이 would have a medium to move through. 뭐 할 수 있는?
매개체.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매개체를 가지고
매개, 그치. 통과할 수 있는 빛이 move through. 뭐 할 수 있는?
통과.
통과할 수 있는 매개체를 갖도록 우주를 가득 채워줄 거라고 여겨진 신비한 물질인 에테르. 아, 지금 존나 어렵네. 다시 미스테리한 물질이죠?
네.
근데 was thought to fill the universe를 가득 채우죠?
네.
뭐 하기 위해서?
빛을 통과할 수.
빛이 통과할 수 있는 매개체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통과할 수 있는 매개체를 갖다.
빛이 통과할 수 있는 매개체를 갖게 하기 위해서 우주를 가득 채웠어. 이게 뭔 개소리야?
매질을 갖는 거죠.
어?
그러니까 소리가 매질이 있어야
암흑물질.
어, 그치.
들리잖아요. 빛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려면 우주를 가득 채워야 돼.
빛도 이제 무언가가 있어야
있어야 되니까.
진동을 통해서
그러면 그 매개체를 지금 에테르라고 부르는 거야.
암흑물질.
암흑물질은 아니지. 빛은 매질이 필요 없어, 선우야.
선우는 매질이 필요하대.
맞긴 해요.
자, 그 다음에 The ether는 was black cat. 뭐다?
검은 고양이, 네로,
어, 검은 고양이야. 라고 이제 파이어스테인이 얘기한 거야. Physicist 누구?
물리학자.
물리학자들은 뭐 했다?
네. 는,
이론 had been theorizing이니까. 그죠?
이론을 세워.
음,
Dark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웠죠.
네.
그죠? 그래서 theorizing 동그라미 써놔. 일단 이걸 뭐라고 해야 돼? 현재 부사 1이라고 해야 돼. 그냥 1번이었어, 1번. 그 experimenting에다 2번 써보세요. looking은 써놔. 분사구문. 그래서 물리학자들은 뭐 했다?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웠다.
이론을 세우고
이게 무슨 말이냐?
네.
잘 보이지도 않는 에테르 같은 애들 있죠.
네.
검은 고양이를 찾으려고 계속 본질을 탐구한 거야. 헛짓한 거지. 그쵸? 그리고 experimenting이 그 어두운 방에서 뭐 했어?
실험했어요.
실험을 한 거야. 그죠? 뭐 하면서? 존재하지도 않는
고양이에 대한 증거를 찾으면서.
고양이를 찾으면서
그 에테르 존재해, 안 해? 안 하는데 띠가 이거 찾으려고 존나 노력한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설마.
헛된 노력을 하는 거지. 됐죠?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숙제, 자, 저희 꺼내봐. 너네 잘 들어. 뒤에 채점도 하지 마세요. 뒤에 답지 있거든? 보지도 마세요. 알았어?
네.
그럼 여기서 뜯을 거야.
문제 이거 세 개, 어?
여기서 뜯을 거야.
아, 뜯지 마. 됐어. 와서 채점해. 오케이? 그래서 거기 숙제 적어보세요. 숙제 몇 권?
숙제 적는 곳이
그냥 맨 뒤에 적으면 돼요.
어,
어, 거기다 적으면 돼요. 숙제 31, 32, 33 풀기 다 풀어온 거야, 거기 있는 거.
어디에?
뒤에 있어.
아, 요거요?
그다음 시험은 뭐 볼래?
어, 뒤에 문제.
빨리 얘기해. 아니, 아직 찍지 말고. 뭐 시험 뭐 볼래?
어,
이제 이거 외워야 되지 않을까?
아까 돌았으니까 그럼 두 바퀴째 돌아요.
모의고사? 어. 어, 두 바퀴째 돌자. 31부터 33까지.
어,
플러스 단어. 어디부터 어디? 빨리.
바로 다시 31부터.
어.
35까지인가?
35까지. 이렇게 합시다.
근데 애들.